한국군이 내년부터 한국형 항공모함 개념 설계에 착수. 경항모급 다목적 대형 수송함을 오는 2033년경에 진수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년에 개념 설계에 착수하는 한국형 경항모급 대형 수송함은 3번함에 속합니다. 1번 독도함, 2번 마라도함, 3번 함인 가칭 백령도함은 1, 2번 함과 구조와 운용 방식 등이 완전히 다르고 배수량도 2배에 달해 경항모급으로 분류됩니다. 정부의 한 고위 관계자는 31일 해군의 대형 수송함 3번함은 오는 2033년께 진수하는 것으로 계획이 수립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국방부는 지난 14일 2020에서 2024년 국방중기 계획을 발표하면서 단거리 이착륙 전투기를 탑재할 수 있는 다목적 대형 수송함의 국내 건조를 목표로 내년부터 선행 연구와 개념 설계에 착수할 것이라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이어 지난 29일 공개한 2020년도 국방예산안에 단거리 이착륙 전투기 탑재를 위한 핵심 기술 개발비로 271억 원을 편성했다. F-35B 스텔스 전투기 등 수직 이착륙기의 하중을 견디는 갑판 기술 연구에 255억 원, 설계 전 함정 모양과 구조 등의 개념 연구에 16억 원 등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종료 결정으로 자주 국방력 강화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경항모급 수송함은 군사정찰위성, 차세대 잠수함과 함께 주도적인 안보 역량 강화를 위한 핵심 전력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내년 개념 설계 착수를 필두로 대형 수송함 건조 계획이 순탄하게 진행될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현재 한국형 차기 경항공모함 다목적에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F-35B 탑재가 예상되는데 공군에서 양보를 하려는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F-35E 40대는 2021년에 모두 전력화될 예정이지만 F-35E 구입 당시 계약한 초과 구매로 남겨놓은 나머지 20여 대 중 일부를 F-35B로 구매하는 방법을 논의 중입니다. 공군 관계자들은 F-35A와 F-35B의 운용 개념이 달라 조종사를 별도로 양성해야 하고 노후 전투기 도태로 인한 전력 공백을 막으려면 차라리 F-15K급 수십여 대가 더 필요하다는 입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군 일각에서는 F-35B 20대를 도입해 공군에 배치하고 작전 등 필요할 때만 해군 경항모에 탑재해 운용하자는 주장도 나온다. 이는 4.5에서 5세대급 고성능 전투기를 원하는 공군의 희망을 충족할 수 있고 해군도 별도 조종사를 양성하는 부담을 덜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영국의 경우 AVAB 해리어를 공군이 운영하되 원거리 작전 때는 항모에 탑재한다고 한 군사 전문가는 전했습니다.
영국의 이런 방식을 참고해서 운용하면 공군이나 해군의 입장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다고 그는 강조했습니다. F-35B 20대를 운용하려면 임무 교대 주기 등을 고려할 때 장기적으로 60명 이상의 조종사가 필요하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군의 한 전문가는 향후 10년 이내에 성능이 개량된 버전업 F-35B가 나올 것이라며 우리 군의 다목적 대형 수송함 진수 시점을 고려할 경우 버전업 F-35B를 탑재할 가능성도 커 보인다고 전망했습니다. F-35B 가격은 F-35A보다 38에서 40%가량 비싸다. 현재 F-35A 가격은 대당 1천억 원 수준입니다. F-35B는 수직 이착륙기 특성상 바퀴 무게가 F-35A보다 훨씬 무겁고 내부 무장도 많아 갑판이 지탱해야 할 힘이 필요합니다. 갑판도 수직 이착륙기가 뜨고 내릴 때 발생하는 고열을 견딜 수 있는 고강도 재질로 만들어야 합니다. 독도함과 마라도함의 갑판은 수송헬기와 해상작전 헬기 정도만 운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 해병대의 수직 이착륙기 MV-22 오스프리 2대 정도를 탑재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처럼 한국이 한국형 경항공모함 건조에 큰 기대를 하는 것은 현재의 동북아 항모 경쟁에서 뒤떨어지지 않고 일본과 중국의 해상 전력 강화에 맞대응하는 차원의 성격이 강합니다. 일본은 헬기 탑재형 이즈모급 호위함인 이즈모와 가가 등 두 척을 항공모함으로 개조할 계획이며 2014년 말에 취역한 이즈모는 2020년에, 2016년 말에 취역한 가가는 2022년에 각각 F-35B 탑재를 위한 갑판 내열 강화 등 보수 등을 할 예정이며 중국도 4척 이상의 항공모함을 운용할 예정입니다.